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꽁냥 꽁냥 꽁냥냥냥냥냥냥냥냥
왜 이러는 걸까요?
수영쌤과 함께하는
수연쌤의 과학시간! 자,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용해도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쵸? 용해도란 일정 온도에서 용매 백 그램에 녹을 수 있는 최대 용질의 양을 그램으로 나타낸 것을 용해도라고 합니다. 그쵸? 자, 우리 이번 실험에서 뭐 할 거냐면은, 자, 여기 보면 선생님이 맛있는 탄산음료를 들고 왔습니다. 자, 여기 탄산음료는 용액일까요? 용액이 아닐까요? 용액이에요. 어, 그러면 이 탄산음료는요, 어떤 게 용매고 어떤 게 용질일까요? 자, 여러분들 탄산음료 마시면은 트름이 막 나와요. 그쵸? 어, 선생님, 트름은 내 몸 안에 있던 기체가 밖으로 나오는 건데 이 기체가 어디서 생겼을까요? 자, 탄산음료에는 기체가 용질로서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는 이 탄산수와 탄산음료는요, 탄산수와 탄산음료는 기체가 액체에 녹아있는 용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탄산음료를 가지고 압력에 따른 기체 용해도 그리고 온도에 따른 기체 용해도를 측정해보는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실험, 우리 압력에 따른 기체 용해도부터 한번 볼게요. 자, 오늘 준비물은요, 여기 보면 탄산음료 그리고 감압 용기가 있습니다. 자, 이게 뭐 하는 거냐면요, 여기 용기에다가 피스톤을 끼우고 이렇게 펌프질을 해주면 안에 있는 기체가 빠져나옴으로써 내부의 압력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탄산음료를 넣고 압력을 낮추었을 때 안에 있는 기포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관찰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들어가기 앞서 지금 선생님이 뚜껑을 안 딴 상태다, 그쵸? 뚜껑을 따기 전이랑 뚜껑을 따고 나서 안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선생님이 원활한 관찰을 위해서 여기 있는 라벨 한번 떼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잘 보이죠? 자, 여기서 어, 자, 선생님이 한번 뚜껑을 따볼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여러분들 기포가 올라오고 있나요? 기포가 안 올라오고 있다, 그치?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뚜껑을 한번 따볼게요. 뚜껑을 땄더니 어떻게 되냐? 여기 지금 기포 보이시나요? 기포 보여요? 기포 여기 맺힌 거 보여요? 올라와가지고 어? 뚜껑을 땄더니 안에 녹아있던 기체가 막 나오네? 이번에는 감압용기에 넣어가지고 기체를 빼면서 압력을 낮추면서 어, 이 탄산음료의 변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다음에 피스톤을 이제 어, 펌프질을 하면서 안에 있는 기포의 변화를 볼 건데요. 자, 여기 기포 위주로 찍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지금 감압용기에다가 사이다를 이렇게 붓고 지금 보니까 기체가 벌써부터 뽀글뽀글 올라와 있는데, 선생님이 감압용기 안에 압력을 낮추면서 기포가 어떻게 될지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펌프질 하면서 압력을 낮춰 볼게요. 준비 시작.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라라. 자, 계속 압력을 빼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안에 기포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조금 더 빠르게 할게요. 자, 안에 지금 기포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 보이나요? 자, 지금 여기 보니까 감압용기의 압력을 계속 낮추면서 어, 보니까 기포가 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면 기포가 올라온다는 말은 용해도가 높아진다는 말일까요? 낮아진다는 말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여러분들, 자, 오랜만에 수연쌤과 승현쌤이 뭉쳤습니다. 오랜만에 같이 카메라 앞에 섰어요. 자, 이번에 할 실험은 뭐냐면요.
네.
자, 여기 보면은 선생님이 탄산수를 네 캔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냐면요.
그 중에 오른쪽에 보이는 요 두 개는 차가운 거고요. 왼쪽에 있는 요 두 개는 선생님이 미리 냉장고에서 꺼내놔서 지금 미지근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자, 온도에 따라서 기체의 용해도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차가운 거를 먼저 먹고 선생님이 어, 종이컵 두 컵을 원샷을 때리고 트름을 참으면서 노래를 한번 해볼 겁니다. 괜찮나요?
할 수 있지.
아, 그럼.
할 수 있지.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요 미지근한 거를 종이컵 두 컵을 원샷을 때리고 똑같이 한번 트름을 참아볼 거예요. 그래서 차가운 거랑 미지근한 거랑 어떤 게 더 트름을 참기가 쉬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차가운 거부터 한번 가볼까요?
아, let's go.
Let's go. 자, 두 컵 까지 까주세요.
한잔하지. 그대의 눈동자에 cheers.
Cheers. Cheers. 그러면은 제가 딱 다 먹고 오케이 한 다음부터 몇 초 동안 참을 수 있는지 보세요.
오케이.
하, 아, 떨린다.
준비. 시작.
아유, 오래 드시네. 네, 일, 이, 삼, 사, 오. 속 트리면 안 돼.
오케이.
칠, 팔. 어!
나, 나요. 자, 이번 실험 망했어요. <laughs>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오케이.
구독자 여러분께.
자, 구독자 여러분, 저희는 주작 방송을 하지 않습니다. 트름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자, 실험을 조금 바꿔볼게요. Cheers. 자, 여러분들, 어, 쌤이 이제 수현쌤이랑 같이 트름 참기 대회를 하려고 했는데 둘 다 트름이 안 나왔어요. 이게 아, 탄산이 약한 건지 우리가 강한 건지 모르겠지만 트름이 안 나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커에다가 남은 탄산수를 부은 다음에 핫플레이트로 가열하면서 기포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비커에다가 탄산수를 부어준 다음에 바로 가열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탄산수를 오백 밀리리터를 여기 비커에 넣어줬고요. 지금부터 바로 가열하면서 기포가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비커를 가열하면서 기포가 어떻게 올라오는지 봤는데 잘 봤나요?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포수가 많아졌나요? 기포수가 적어졌나요? 자, 우리 아까 강압용기로 실험했을 때 압력을 낮추면 낮출수록 기포가 많이 발생했고요. 이번에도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기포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쵸? 자, 왜 이렇게 되는지 온도와 압력에 따른 기체의 용해도와 관련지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오, 육, 칠.
널 미워해야만 하는.